그럼 지금부터 색과 맛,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삼색 나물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녹색 나물인 시금치입니다. 부드럽고 상큼한 맛과 아삭한 식감 덕분에 밥과 함께 먹으면 입맛을 돋우는 대표적인 나물이죠. 특히 명절 상차림에서 시금치는 녹색 나물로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며 삼색 나물의 필수 재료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 갈색 나물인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나물은 한국 전통 밑반찬 중에서도 명절 상차림에 빠질 수 없는 대표 나물입니다. 고사리는 갈색 나물로 분류되며 명절에는 풍요와 부를 상징하는 의미로 자주 올렸습니다. 첫 번째, 황색 나물인 도라지 나물입니다. 도라지 나물은 한국 전통 나물 중에서도 쌉싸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특징인 건강 밑반찬입니다. 길게 뻗은 뿌리 모양 때문에 예로부터 장수와 건강, 가족의 화목을 기원하는 의미로 명절 상차림에 자주 올렸습니다.